다음은 홀의 구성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현대만 골프장을 나가면 선생님이 말한 내용들이 아마 쉽게 보일 거예요. 자, 골프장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먼저 우리가 처음에 골프장을 가게 되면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클럽하우스예요. 클럽하우스는 그냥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 그래서 <laughs> 바는 하우스는 아니고 클럽하우스는 우리가 가갖고 처음에 가면은 골프장을 가면 뭘 해야 될까요?
클럽을 파는 하우스.
일단은 이용료를 내야겠죠? 그래서 이용료를 지불을 하고 그 다음에 채를 밀어주는 곳도 있고 그리고 이제 출발 전에 우리가 몇 시에 나가야 되는지 시간을 확인하셔야 돼요. 아무 때나 가갖고 우리가 골프장 나가나 뭐 티켓을 확인하고 그린피 이용료를 계산한 다음에 몇 시부터 출발하는지 등의 여러 가지 이제 하는 곳이 가면은 뭐 음료를 마실 수 있는 데도 있고 휴식 공간이 있거나 좋은 데는 옷을 갈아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골프 칠 때 골프복 입어야 되잖아요. 그죠? 골프에 맞는 복장.
네.
만약에 청바지를 입고 갔다면 청바지 못 칠 수 없으니까 골프에 맞는 복장을 입을 때 그런 것에 맞는 클럽하우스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골프장에 가면은 이렇게 홀이 있을 거예요. 홀은 어떻게 생겼냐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laughs> 동그라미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나 어저께 골프 봤는데.
그래서 골프 보면은 보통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뭐가 있구나.
와.
자, 보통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처음에 우리가 홀이 선생님 처음에 홀 몇 개 정도 있다 그랬죠? 보통은 9개에서 18개 정도의 홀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경기를 할 때는 9홀을 돌거나 18홀을 도는데 이런 홀들이 9개나 10개 정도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선생님 그림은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생님 가깝다 그랬나요? 멀다 그랬나요?
엄청 멀어요.
멀어요. 거리도 긴 데도 있고 짧은 데도 있는데 자, 우리가 처음에 가서 샷을 하는 곳이 이렇게 네모난, 오!
티박스!
어떻게 알았죠? 티박스입니다. 티박스. 그래서 여기는 왜 티박스냐?
러프. 티가 꽂혀져 있으니까.
네, 처음에 샷은 티샷이라 그러는데 티샷 할 때는 꼭 티를 꽂고 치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티를 꽂고 친다고 해서 티박스라고 합니다. 박스, 우리 네모난 거에는 그냥 생각하면 되고요. 이게 만약에 둥그렇다. 그럼 뭘까요?
티 그라운드.
그렇죠. 티 그라운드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생긴 거에 따라서 티박스나 티 그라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티샷을 하고 나서는 잔디가 있는데 잔디를 좋게 잘라놓은 잔디가 있고요.
러프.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두거나 아니면 뭐 그냥 조금만 잘라놓은 잔디가 있어요.
러프.
왜 이렇게 구별하냐?
러프.
여기서 쳤을 때 어떤 사람은 공이 앞으로 갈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옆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러프.
그죠?
러프.
그럼 잘 친 사람과 못 친 사람이 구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그려진 좋은 잔디를 페어웨이라고 합니다.
저기 있어. 페어웨이. 안 좋은 자리가 러프고.
네. 그리고 러프라 이 잔디는 그냥 가면은 앞에 좋은 잔디는 깎아놓고 옆에 있는 사이드 잔디는 잘 안 깎아놓은 거예요.
러프. 러프. 안 좋은 자리. 안 좋은.
그러면은 잘 안 깎아놓은 잔디에서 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여기 러프에 빠지면 좀 샷하기가 좀 곤란해요. 공이 너무 많이 잠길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뭐 경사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페어웨이에 보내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누구나 다 페어웨이에 보내고 싶죠. 그렇지만 잘 안 됐을 경우에 홀에 핸디캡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연 그대로 놔둔 잔디를 러프라 그래요. 자, 또 하나는 그린 주변에 이렇게 앞에 있는 경우나 뒤에 있거나 페어웨이 양옆에 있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나가게 되면 땅을 파서 모래를 담아놓은 것이에요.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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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모래를. 이걸 벙커라 그럽니다. 벙커.
내가 먼저 맞췄지.
벙커는 홀의 난이도를 좀 추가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벙커는 페어웨이 벙커가 있고 페어웨이 양 사이드나 이렇게 가장자리에 놔두는 경우가 있고 그린의 앞쪽 또는 뒤쪽 편에 벙커를 놔두는 경우가 있어요.
벙커, 좀 그린, 그린, 그린,
자, 페어웨이에서 치는 게 좀 편할까요? 벙커에서 치는 게 편할까요?
페어웨이, 페어웨이.
당연히 페어웨이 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벙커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잘 치셔야 돼요. 그래서 홀의 난이도를 좀 더 높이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을 벙커라고 합니다. 물론 좋은 골프장에는 해저드가 있는 골프장들도 있어요.
그린,
해저드는 그 연못 같은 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거나 원래 있던 걸 놔두는 경우도 있는데 거기는 <laughs> 물이 있기 때문에 공이 빠지면 찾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빠지면 될까요?
응, 벌 타먹어요.
골타까지 먹어서 별로 좋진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골프의 최종 목적은 어차피 공을 홀컵에 넣는 거예요.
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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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그죠?
네.
그래서 공이 홀컵에 들어가는 홀컵이 위치한 자리가 그린이라 그래요.
그린, 그린, 그린.
그린. 가면은 색깔이 약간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린은 약간 더 좀 더 짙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가면 뚜렷이 보여요. 그린. 그래서 요거를 퍼팅을 하는 곳을 그린이라 그럽니다. 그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최종 목표, 선생님 있잖아요. 도구를 이용해서 공을 홀컵에 넣는 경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홀컵이라 그래요.
그리고 깃대.
근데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생님이 멀다 그랬어요? 가깝다 그랬어요?
물.
멀어요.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 선생님 여기가 티박스인데 저기 구멍이 있어요. 그럼 구멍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럼 어떻게 있을까요?
그래서 깃대.
그렇죠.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런 한 높이가 이 정도 될 거예요. 여기다 깃대를 꽂아놔서 아, 이쪽 편에 구멍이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깃대를 꽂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해저드.
아까 해저드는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그 다음에 원래는 오비가 있어요. 오비. 오비가 뭐냐면 내 홀에서 밖으로 벗어난 걸 얘기해요. Out of bounds라고. 왜냐면 얘 여기서 티샷을 하는데 공이 이쪽으로 갖다 칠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갖고 여기도 옆에 홀이 이렇게 있을 텐데.
체육관.
남의 가서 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규정상 벌타를 주는 걸로 여기에는 약간의 이렇게 말뚝으로 무릎 정도 높이 오는 말뚝으로 오비 말뚝이라는 걸 하얀색을 이렇게 꽂아놔요. 그러면 여기서 티샷에서 이 오비 말뚝을 벗어나게 되면 벌타를 먹습니다.
네, 여기 사람들이 많이.
남의 홀로 넘어가서 치면은 경기에 방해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홀 있고 저기도 홀 있는데 공 일로 가버려서 여기서 칠 수는 없잖아요. 남들 경기하는데.
네, 눈이 이렇게 방해된다.
그래서 말뚝을 하나씩 박아놨는데 요게 오비 말뚝이라고 합니다. 나가면 딱 흰색 말뚝이 꽂혀있으면 아, 저게 오비 말뚝이다. 해저드 말뚝은 빨간색으로 꽂혀있어요. 빨간색. 그래서 우리가 보면 딱 알아요. 이게 오비 말뚝인지 해저드 말뚝인지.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골프장이 좀 넓은 데는 그냥 오비 말뚝만 꽂아놓고 마는 경우도 있는데 공이 넘어갔을 경우 또 주스러도 가야 되고 남의 경기장에 홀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물망을 쳐놓는 경우도 있어요. 못 나가게. 그럴 경우는 그냥 오비 처리가 돼요. 그죠? 홀의 구성은 간단히 이렇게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하고 골프장을 가면은 아, 여기가 티박스구나, 여기가 페어웨이 딱 보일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숙지하셔야 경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 처음부터 아래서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자, 티박스, 티박스, 자, 페어웨이, 페어웨이, 다음에 러프, 러프, 벙커, 벙커, 그린, 그린, 홀컵, 홀컵, 깃대, 깃대, 오비 말뚝, 오비 말뚝, 다음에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핏박스, 핏박스, 페어웨이, 페어웨이, 러프, 러프, 벙커, 벙커, 그린, 그린, 홀컵, 홀컵, 깃대, 깃대, 오비말뚝, 오비말뚝,
그물망.
그물망, 그물망.
나왔다. 그물망. 자, 홀의 구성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